Yeah. All 자, 얘가 골스 악마금 템트리를 가주는데 이 판은 딱 암스 상대하는 거좀팁좀 좀 알려드릴게요. 암스는 라인 밀지 마세요. 첫 라인을 그냥 주면 안 돼. 얘는 라인을 먹을 때마다, 어? 허락을 받고 먹게끔 만들어야 돼요. 막타만 치면서, 어디 지금 라인을 먹어? 약간, 그러는 소리를 할수 있도록, 어. 자, 요렇게. 그냥 암세의 동선을 계속 읽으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야 돼. 후후후! 그만 오세요, 그만. 와, 무슨 뭐, 미대에서 뭐, 대잔치냐? 안 따야겠지? 따이폰. 아, 어, 뭐야? 암스만 말리게 하면 되나? 나의 역할은 그겁니다. 저희 역할은 암스가 일단 파밍을 최대한 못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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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처음에 약간 의도치 않은 농락을 하다가 따여 버렸지만 음, 이번에는. 그런 아쉬운 직언을 맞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좀 제발 좀. 아나 진짜. 아나 진짜 입새흔질긴거 봐라. 컨셉 했는데 지금 현타 오는데 디고 디고. 해리는 그 극한의 관종이에요. 음, 여러분들이 상상치도 못할 정도의 극한의 관종이기 때문에 저 정도의 잠시의 컨셉질? 해리한테는 또 아무것도 아니죠. 어. 저 정도야. 어. 우리 헤르는저 정도 갖고는 뭐 택도 없어요. 오, 한타 이거지 이 한타죠 이 한타. 이진에서 빼면서 치라이라는라치라이라는 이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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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이치요 이치는 이 이치는 이치 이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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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이이한타이 한타 이는느낌이치 이치는 이치는 이치이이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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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이 자식아. 아, 나 진짜 저거. 저, 저 귀찮아가지고 저, 저 게임 하긴. 막고, 궁으로. 오케이. 이제 궁들 좀 나오죠? 입세도 게임 상당히 괜찮게 해서 같이 하면 승률은 좀 나올 것 같은데, 저 태도를 일단 고쳐먹어야 돼. 본인이 짱인 양, 어, 본인이 최고인 양 하는 저 태도를 좀 바꿔 보겠습니다. 음. 골수에딱 뽑고 텐가는 진짜 바당이 약간 그 넉백셔틀 느낌도 나면서 딜도 괜찮게 뜨거든요. 또 나냐? 진짜 지겹다 지겨워 진짜로 아 지겹다 진짜 <laughs> 한타 각이다 이거 한타하면 이길 것 같은데 어, 왜 이렇게 세? 오호 어... 이게 내 역할. 한타..한타력은 진짜 아 진짜 머리빠지겠다 머리빠지겠다 진짜로 아아아아아아 큰일인데 오 이거 <웃음> <웃음> 이거 이거 어허 어어 이거 아유 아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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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입세야 좀아나 진짜 입새야 좀아나 진짜 그래 이 정도면 나는 할거다 했다 어 그만 잘리자 우리 어 그래도 그거가 바에좀골스 악마금하고 탱 가는 게좀 나은 거같아 이렇게 가는 게 확연히 딜이 달라. 뭐야 오케이 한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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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바닥은 한타지 품 <laughs> 가둬버리는거 봐 미노타 <laughs> 귀여운 자식 미노타 한타 좋아 한타력은 닉네임이 피파 빡고수답게 어, 축구를 좋아하시는구나 저도 좀 보다 왔어요 방송기전에 전사형 클로드, 어 제가 저, 제가 딱 썼던 표현이죠. 음. 가둬놓고 아 이게 안 가둬지냐? 궁? 와 궁! 와우! 클로드에다 가 그냥 바당이다 보니까 그냥 순간 DPS가 폭발하는데? 끝나나? 끝나나? 아 끝내기 못 끝내지 못할 것 같다. 끝내지 말고. 와 이거 안 뿌셔져? 아. 오케 이잘 먹었다. 어와 민시 타르 끌렸어 민시 타르한테. 와그그 그 확률을 미드 동등하게 끌렸고 이건 끝나진 않을 것 같은데 음... 고생만 안 따이면 고생만 안 따이면. 아, 고생타임이거 힘든데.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존슨이 이거 존슨이 아! 야존존아오존존 존슨 인정. 존존잘잘 존슨 h 다아아데여여더이이잠잠만세 이상... 세레나 혹시나 세레나 바보 같으면 j 아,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안 o 다 <laughs> 그 영화? 영화냐? 어? 아니, 앉았어, 앉았어. 오케이, 존슨 방금껏 인정한다. 어, 존슨 매드무빛찍었다 좋아, 좋아. 안 끝났어, 게임. 운영, 운영은 성장이 잘 되면 어떤 챔이나 운영은 돼요. 얘도 운영은 될 거야. 그렇게 하면. 근데 이 판은 제가 너무 <laughs> 말리고 시작했던 판이어서. 흉갑흉갑 흉갑 가고 마지막 템을 아, 템을 신발을 팔고 물방신을 가고 약을 빨아야겠다 물약을 클로드가 후진입하고 내가 약간 선진입해서 CC 걸어주고 하면 아 돌격 뺐나? 너무 쉽게 뺐나? 약간 내가 쫄았다 너무 쫄아있다 어, 어 야, 클로드랑 있으니까 진짜 순간적으로 엄청 많이 들어가네. 클로드 지키면서 갈게요. 우리 팀 아무도 안 지켜줘서 제가 좀 지켜줘야 돼. 밀쳐지는 거 개꿀이죠. 안 아, 돼. 이거 클로드 좀 지켜주지. 클로드 너무 혼자 냅둔다. 불쌍하게.

좋아, 어 좋은 거 같아, 챔. 후반 가니까 더 들어가네, 되게 헌터 능력. 이걸 크으, 너네들의 욕심이 화를 불렀다. 알겠냐? 나만을 따려는 너희들의 욕심이 지금 우리, 우리 딜러들의 프리들을 만들어냈고, 나는 살아나갔다. 누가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따려고 지금 애를 쓰래. 어, 이 자식들아, 가두리 양식 개했고, 저거, 저거, 저거 뒤로 와서 따자 저거 암스까지, 암, 암스 따고, 암스 따고, 암스 따고. 아무새 따고 끝내면 될것 같은데. 어. 오케이, 닦고, 끝났나? 아, 방금은 바닥에 다 했다. 어. 게임을 끝내버렸다. 어, 마지막까지. 내가 탱커를 해야겠네. 약간 딜탱을 해야 어그로를 끌고 빠지겠네. 이 자식들이 나를 진짜 뭘로 보고 자꾸 이렇게 물어대는 거야. 아, 깔끔하다. 끝났다. 아, 이거. 아. 좋아, 바당 좋아, 바당좋은것같아 재밌어 재재밌일일좋은좋은 음. 좋아, 진아 탱을 해야겠다 진짜 역전좋 용사 곤양 찍어버리면서 말해 뭐하겠습니까 여러분 딜아 느낌 맞죠? 느낌 맞죠? 개삭인 거야 이거는. 이건 진짜 바닥 진짜 좋아. 이거 이렇게 가가지고 여러분 그 골스랑 어? 양마검 터트리면서 하니까. 막아. 와, 우 바닥 로밍 좋구요 오케이, 야 시시 시시 가자 시시 연계. 아 <laughs> 시시 미친다. 좋아. 야. 상대도 CC가 미치는구만. 이거다면 게이드, 다면 게이드, 다면 게이드. 노워시지만 아, 어, 어시 뭐 아, 어시? 이 어시까지 개꿀인데. 아, 방금 역백 활용. 한타력 진짜 좋아. 좋죠! 넉백! 존슨 핵이래 <laughs> 귀여운 레슬리 자식